중용의 말씀에 대한 해석을 한 겁니다. 자, 영은 유영야라. 여기 천명지위성할 때 명자는, 이 목숨 명자는 뭘 말하는 거냐? 명, 명령과 같다. 그 말이에요. 같은 유자죠. 명령과 같은 것이다. 성즉리하라. 자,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와요? 성즉리하라. 이게 나오는 거예요. 성즉리하라. 성즉리하라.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성즉리하라. 마찬가지예요. 성이 곧 리다. 이 말이거든요. 응? 성이 곧 리다. 지금 이런 설명은 이게 성리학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성리학. 성리학은 중국 송나라 때의 유교를 성리학이라고 하고, 또 우리나라 조선조에, 조선이라는 나라는 유교 나라인데 조선의 유교가 바로 성리학이에요. 퇴계 율곡 이게 다 성리학이에요. 예. 그런데 바로 저러한 해석은 뭐냐? 저건 성리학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중용의 말씀은 그냥 천명지의 성, 하늘이 명한 것을 일러 성이라 한다. 이렇게밖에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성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성즉 리하라 이랬단 말이에요. 성은 곧 리다. 그러면 이게 이제 요 리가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리가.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리학에서는 뭐냐? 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형이 상자를 뭐라고 하고 요거를 리라고 하고, 형이 하자를 뭐라고 해요? 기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주역에는, 원래 주역 개사전에는 요걸 뭐라고 했어요? 길도자 도라고 하고, 요걸 뭐라고 했어요? 요걸 그릇기자 기라고 한 거라고 해요. 네? 원래가. 그러니까 주역이나 성리학이나 유교가 보는 이 세계관은, 자, 그러니까 유교는 세계를 어떻게 보는 거야? 이 세상을. 이 세상. 그럼 다 포함되는 거야. 이 세상, 하늘과 땅, 인간, 동물, 식물 할 것 없이, 자동차, 컴퓨터 할 것 없이, 또 보이는 것이나 안 보이는 것이나. 여러분들 우리가 존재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만 존재가 아니에요. 안 보이는 존재도 존재해요. 이를테면 우리 인간의 마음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죠? 있다. 감정 있어요. 의지 있어요.
근데 있는데 어때? 형상이 없는 거예요. 그건 모양도 없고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고, 예? 비물질적인 건데 그것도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가 성리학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예. 보이는 것만이 아니야. 안 보이는 것도 존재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다 뭘로 되어 있느냐? 리와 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리학은 기본적으로 뭐냐? 리와 기로 되어 있다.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형이 상자와 형이 하자가 하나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같이. 형이상과 형이하가, 그러니까 이게 상하가 하나로 이렇게. 요게 상하가 합쳐진 걸 뭐라고 하느냐? 요걸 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말하면 그런 거예요. 형이 상자, 형이 하자 그러잖아요. 상과 하가 합쳐진 게 형이요. 그 형이 뭐예요? 어떤 것, 어떤 존재예요. 어떤 존재. 인간, 하늘, 땅, 모자, 시계, 안경. 그게 다 뭐냐면 형이에요. 자, 우리 이게 이제 철학적인 개념이에요, 우리가. 형이 상자, 형이 하자, 상과 하가 합쳐진 게 형이다. 형이 뭐냐? 그게 존재예요. 존재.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형이 상자와 형이 하자가 하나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형이 상만 있어도 안 되고 하만 있어도 안 돼요. 그런데 그 형이상을 주역에서는 길도자 도라고 했고 형이 하를 그릇기자 기라고 한 거예요. 저 그릇기자는 의미가 깊어요. 왜? 그릇이라는 게 뭐예요? 뭘 담는 거잖아. 담는 거. 마치 뭐예요? 도가 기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 뜻입니다. 사람의 도가 사람의 그릇, 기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담겨 있는 거예요. 그 뜻이에요. 저거를 성리학자들은 주자를 비롯해서 정명도 이 사람들은 정리자는 뭘 바꾸느냐? 길도자를 이치자로 바꾸고 그릇기자를 기운기자로 바꾸는 거예요. 저걸 이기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뭐예요? 이기론이라고, 이기론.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기론. 그게 이기론이에요. 그러니까 성리학은 이기론을 중심으로 가는 거예요. 이기론이 중심이 돼서 이 세상을 다 설명하는 거예요. 우주자연을 설명하고 인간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문제는 뭐냐? 이 성을 지금 누가 주자는 뭘로 봤느냐? 성은 곧 리다. 네? 그럼 저 둘 중에 뭐라는 거예요? 이치자로 본 거예요. 이로 본 거예요. 형이 상으로 본 거죠.
아, 이제 저기에 대해서 이제 저게 이제 논란이 많은 거예요, 저게. 네. 성을 그냥 리로 봐버리면, 응? 그럼 이런 결론이 나와요. 그럼 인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도덕이성뿐이냐? 어? 그럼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도덕이성뿐이냐? 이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인간에게 욕심, 우리 욕심 있잖아요. 남녀 간에 서로 또 좋아하는, 어? 남녀가 여자가 좋아하는 성, 이런 성, 그 다음에 먹고 싶은 성, 생물적인 본성. 그럼 이 성은 뭔가? 감성, 감성은 뭔가? 그럼 그건 성이 아니란 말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 후에 많은 유학자들 간에 논쟁이 벌어지고, 여기서 이제 서로 갈등도 하고 싸움도 벌어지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와? 성악설, 성선설이 나온다. 맹자와 순자가 나오는 거다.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죠. 예? 그런데 이제 주자가 저렇게 보는 이유는 뭐냐 하면 딴 게 아닌 거예요. 저기서 성은 인성이거든. 인성. 사람의 성을 말하는 거예요. 예. 마지막 하늘의 성이나 죄지의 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주자는 이런 관점에서 봤다고 보시면 돼요. 인간에게도 예를 들면 동물성이 있긴 있는데, 응? 돼지나 개의 본성이 있어. 우리도 피곤하면 쉬고 싶고, 배고프면 먹고 싶고, 암컷 수컷이 좋아하는 그런 본성이 있으나 그거는 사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저 동물들도 갖고 있는 거다. 근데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본성이 뭘까라고 했을 때는 바로 리, 도덕이성. 그렇게 본 거, 그런 관점으로 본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해요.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사실 그건 아닌 거예요. 우리 인성은 엄밀히 말하면 리와 기를 합쳐서 말해야 옳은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고, 실제로 그건 나중에 나와요. 이제 주자도 그렇고 많은 성리학자들이 우리가 성을 이와 기가 합쳐진 성, 그리고 기일지성이라고 그러죠. 기일지성. 예. 이제 그렇게 보는 건데, 다만 여기서는 일단 천명지의 성할 때의 그 성은 어떤 성으로 보는 거냐? 그 리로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이거는 이제 천리, 하늘이 준 거잖아요. 하늘이 나에게 준 거죠. 그러니까 뭐냐? 결국 천리죠. 천리가 뭐가 되는 거죠? 사람의 이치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성자와 이자가 같은 뜻이란 말이에요. 하늘의 본성이 사람의 본성이 되는 거고, 하늘의 이치가 사람의 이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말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 하늘이 준 성은, 본성은 저거는 깨끗하고 맑고 순수하고 착하고 좋은 거지. 그건 좋은 거야. 그걸 받은 것이 뭐냐? 인간이다 이렇게요. 그러니 성선이지.
그래서 성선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유교는 뭐예요? 인간을 좋게 본다. 기독교처럼 원죄설이 아니다. 원죄설이 아니다. 유교는 인간을 좋게 보는 거예요. 위대하게 보는 거예요. 인간을 착하게 보는 거예요. 이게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유교는 우리 인간성 자체에 대해서 무한한 신뢰를 갖는다. 그러니까 내가 그런 하늘의 본성을 갖고 있으니까 내가 노력하면 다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